부견이 어, 사자처럼 갈기가 나 있어서 아이들이 이렇게 닮은 꼴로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삼십사 일 됐는데 목 주변 갈기 보십시오. 아, 갈기가 이렇게 어린데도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찐도그 월드 대표 이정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아침입니다. 자, 우리 탄순이 자견 영상 올립니다. 제가 이렇게 어, 눕게끔 하고 영상을 찍는 이유는 목 갈기를 이렇게 보여드릴까 해서 찍습니다. 지금 삼십사 일 됐는데 아이들이 목 갈기가 이렇게 다 좋습니다. 부견이 어, 사자처럼 갈기가 나 있어서 아이들이 이렇게 닮은 꼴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일 번 남자입니다. 탄 뚜렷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어, 목 갈기도 좋지만 목 밑에 이 탄도 상당히 뚜렷하고 좋습니다. 자, 아이 내려놓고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 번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 번 남자아이입니다. 블랙탄 남자아이. 일 번 아이가 탄이 어, 불이 활활 타오르는 것처럼 퍼져 있다면 이 아이는 둥그렇습니다. 탄이 일 번 아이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똑같이 목 갈기가 있습니다. 자, 블랙탄 남자아이 한번 내려놓고 찍어 보겠습니다. 이 번 남자아이. 이리와, 이리와, 아가야. 자, 이 번 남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잘 보시고 아이들 순번 매겼으니까 마음에 든 아이를 몇 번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답해 드리겠습니다. 자, 삼 번 소개하겠습니다. 자, 삼 번 남자아이입니다. 완전 장모입니다. 이 아이는 일, 이 번에 비해서 완전 장모입니다. 탄이 아주 약하고 좀 하다고 했는데 어, 눈탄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눈탄이 전혀 안 보였었는데 이제 눈탄이 보입니다. 어, 이 아이도 성장하면서 탄이 살아나지 않을까. 자, 꼬리 형태는 어, 정타에 장모다 보니까 어, 성장하면서 쫙 퍼질 것 같습니다.
자, 사 번 아이 소개하겠습니다. 사 번 여자아이입니다. 블랙탄 네 마리 중에 마지막 사 번 여자아이. 이 아이는 판교로 예약 완료됐습니다. 이 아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미 예약 완료됐기 때문에 분양문의 받지 않습니다. 내려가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사 번 여자아이 탄 좋습니다. 탄이 또렷하고 중장모입니다. 아이고 더러워, 아이고 더러워. 아이고 꼬질꼬질. 야, 야. 자, 사 번 여자아이. 아, 이 아이는 영상을 찍는 이유가 판교에서 예약하신 분이 아이 궁금해할 것 같아서 찍습니다. 콧잔등에도 노란 탄이 올라와 있고 눈탄 정확하고 목 주변 갈기도 좋고, 아, 발 네 군데 탄 예쁘게 잘 박혀 있습니다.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자, 오 번 소개하겠습니다. 오 번 백구입니다. 수컷입니다. 얘도 완전 장모입니다. 제가 이렇게 아이들을 보니까 삼 번 블랙탄 아이 장모, 오 번 백구 수컷 장모. 지금 이제 삼십사 일 됐는데 목 주변 갈기 보십시오. 아, 갈기가 이렇게 어린데도 나와 있습니다. 완전 장모입니다. 꼬리도 두툼하고 지금 조금 그 영상 찍을 때 깨끗이 하고 해야 되는데 물에 젖어서 아이가 이렇게 조금 더 지저분해 보입니다. 근데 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귀 자세도 좋고 상머리. 자, 마지막 육 번 소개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육 번 백구 남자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중장모입니다. 똑같이 귀 자세 좋고 상머리에 어, 아이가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지금 현재 아이들이 물에 날씨가 더우니까 어, 물통에 발을 담굽니다. 그러다 보니까 흙하고 이 범벅이 돼서 좀 몸이 조금 지저분하게 보입니다. 이 아이들이 예약 분양돼서 갈 때는 제가 목욕을 깨끗이 시켜서 다 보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리 여섯 아이 제가 일 번, 이 번 순번을 매겼으니까 마음에 든 아이로 번호를 얘기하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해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